혼자도 여럿이도 힐링하기 좋은 금남면 오투커피 풍수티비 풍양과 함께해요. 오랜만에 이쁜 장소 소개할 생각에 벌써 신남요. 오늘은 무지개 모임이 있는 날이었어요. 어느 순간부턴가 돌아가며 한 명씩 아픈 것 같은데 이번에 허리 다리가 아픈 분이 있어서 먼 거리를 가길 망설이다 간 곳인데요. 웬만하면 괜찮다 하는 충청도식 화법에 진짜 괜찮은 건지 몇 번이고 물어보게 됩니다. 유아용 의자도 여러 개 준비되어 있고 주렁주렁한 게 다 이뻐 보이긴 쉽지 않은데 이 집은 그 어려운 걸 해낸 집입니다. 들어가자마자 공간이 마음에 드네요. 요즘 부쩍 날씬해진 분의 날씬한 등판이 증거처럼 찍혀서 모자이크 처리 안 하고 올려봅니다. 나 잘했또? 우리가 앉았던 자리예요. 겁나 단순한 풍량은 무지개에서 노랑이라 노랑 의자에 앉았다가 허리 나갈 것 같았네요. 뭔가 치질 환자용 같은 이 의자는 오래 앉아있기 편안하지 않은 점 참고하시고요. 이쁘다 이쁘다 하고 구석구석 찍고 다녔네요. 요리 찍고 조리 찍고 인테리어가 완전 제 취향입니다요. 전 빵에 별 관심이 없지만 여러분을 위해 찍어드렸습니다. 이제 보니 이 공간은 푹신푹신한 의자로만 구성되었구만요. 우린 여기에 앉았어야 했습니다요. 계단만 보면 찍고 싶은 욕구가 뿜뿜입니다. 이 층은 no kids zone이래요. 유아용 의자도 많았는데 일 층에서만 노는 걸로 어른이는 후다닥 올라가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여기 공간도 너무 이뻐요. 아무도 궁금하시진 않겠지만 완전 제 취향입니다요. 창밖으로 보이는 초록색에 눈이 시원해지고요. 어느 바닷가 해변에 어울리는 것 같은 파라솔과 소파도 이뻐서 담았네요. 혼자 온 사람도 외롭지 않아요. 물고기 구경을 할 수 있나 봐요. 별로 할 이야기 없는 어색한 사이끼리 라면 앉아서 물고기로 대화에 물꼬를 터보는 거. 저의 라임 죽이지 않습니까? 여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기자기하고 오만색이 다 이쁜 풍양의 센스론 절대로 구사할 수 없는 조화로운 이쁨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문한 음료가 나왔네요. 아참! 메뉴판 소개드려요. 잊어먹지 않고 찍고 온 나 자신을 칭찬해. 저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아이스 카페라테 그리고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인 흑임자 크림 라떼를 주문한 거고요. 흑임자 라떼는요, 아주 달콤하면서 소금 커피처럼 걸쭉한 크림이 맛있는 커피였어요. 아이스 카페라테 먹자마자 탄성을 지른 분도 있었는데 뭐 맛있었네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적당히 괜찮았고요. 다들 우아하게 흑임자 라떼를 섞지 않고 홀짝거릴 때 마구 휘저 이렇게 만들어둔 우리 모임의 존재감 갑인 녹색냥입니다. 우리 녹색냥은요, 운전대를 잡으면 손가락 탈까봐 레이스 장갑도 끼고요. 스위스 계좌에 돈도 있고 사진 속에 배가 살짝 나와 보이지만 본인은 밥은 쥐똥만큼만 드신다고, 와인 좋아하고 브런치 좋아하는 우아한 캐릭터를 맡고 싶어 해서 울 무지개가 맨날 놀려먹는 친구랍니다. 밖에 나왔는데 이쁜 곳이 또 있어서 찍었고요. 아줌들 담벼락꽃 이쁘다고 찍으라고 난리라서 전 별로 이쁜 것 같진 않았지만 찍었네요. 전면부 말고 안쪽으로도 주차장 또 있어요. 완전 주차 천국입니다. 흥미롭고 흥미로운 벌을 발견했는데요. 옛날에 개미를 키울 때면 어케든 싸갖고 와서 개미 줬을 텐데 제가 개미를 몽땅 몰살시킨 바람에 엄청 아쉬운 마음으로 돌아왔네요. 이 층 no kids zone 아기자기 인테리어까지 음료와 공간 모두 만족한 방문이었어요. 다음 후기도 기대해주세요.